깍두기 토스트. 보이는 게 깍두기입니다. 토스트에 깍두기가 들어가 있는 거 처음 봐요.
자, 이렇게 다 먹고 다음 먹을 걸 고민하는 <laughs> 중이에요.
차를 두 잔 마시고 메뉴를 하나 더 시켜 말아볼까?
<laughs> 아, 어떡하지?
아, 근데 지금은 조금 배부른데
아, 그러면 우리 시간이 있으니까 삼십 분 뒤에 시킬래?
그 생각을 못했잖아.
아하우.
그렇다면 나는 화장을 좀 수정해볼까?
몇 시에 할 것 같아?
우리 내년에요.
<laughs> 뭐라고?
가망이 없어. 우린 가망이 없어.
아, 진짜.
또 뤼벡을 가, 가야 돼가지고.
안녕. 우리 간다. 안녕. One, two, 떠나요 둘이서. 우리는 지금 베를린에서 뤼벡으로 가는 기차 안입니다. 베를린을 왔다고 할 수도 없어요. 베를린 구경도 못 해보고 계속 대기를 타다가 결국에는 저녁에 시험을 보고 부랴부랴 밥만 먹고 뤼벡으로 갑니다. 힘내자.
자, 지금 우리가 어떤 일이 있었죠? <laughs> 이 위로 갔어야 되는데 그대로 아래로 내려간 거 있죠? <laughs> 그래서
웃어. <laughs>
힘내자. 드디어 뤼벡에 도착했습니다. 씻는 차례를 기다리는 중입니다. 핫도. 아니, 아니네. 이거 봐요. 이거 이렇게 웃겼는데 이거 잘 푸는 사람. 제가 지금 노래를 너무 틀고 싶거든요. 내 핸드폰으로 촬영을 하기 때문에 노래를 틀 수가 없네. 카메라 좀 사줘요. 저 포기했어요.
뒤에서 피나. 제가 예전에 피어싱을 여기에 했었는데 이거 보이세요? 이 상처? 여기 살이 없죠? 귀가 찢어졌었어요. 그래서 피어싱을 안 하다가 이번에 한국 잠깐 들어갔을 때 여기, 여기 뚫고 여기, 여기를 뚫었는데 다른 데는 다 지금 다 아문 상태인데 이게 지금 몇 개월이 지나도 계속 피가 나요. 여기 피, 피가 계속 이렇게 딱지, 여기 피가 굳은 자국 보이시죠? 나 뭐, 막 여기 물 들어가면 잘 말리고 이러는데 왜 그러지? 빼긴 싫은데 아까운데 어떻게 해야 돼요? 알려주세요. 저 아무 노래 챌린지도 지금 이렇게 혼자 있을 때 할까 했는데 노래 틀어줄 핸드폰이 또 없잖아? 카메라 좀 사줘요. 그래서 못하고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시간이 다 돼가지고 짐 챙겨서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안녕.
어, 음식도 파는 것 같아.
음,
왜 못 찾지?
함부르크 도착.
무슨 일이세요, 지훈 씨?
제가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왜 눈물?
<laughs> 바로 상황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일 차에서 진짜 우리는 떨어진 줄 알고 바로 함부르크로 왔죠?
네. 그쵸. 그쵸.
근데 함부르크에 칼같이 왔어.
칼같이 왔죠. 네.
함부르크를 구경하겠다.
어.
왜냐면 우린 작년에도 호되게 당했으니까 올해는 당하지 말자.
그치. 어.
이래가지고 그냥 바로 왔어.
준아, 지금 너무 예뻐. 지금, <laughs> 지금 완전 좋아.
<laughs> 뭐야? <laughs> 그래가지고 그래서 여기 민석이를 만나가지고, 여러분 다 민석이 아시죠?
<laughs> 아, 어.
여기 민석이 집에 왔어요.
저예요.
네.
오는 길에 다 왔는데 저는 진짜 망했다 싶어서 전화를 했는데 안타깝지만 그렇게 되면 모든 시험이 끝날 것 같다. 아쉽다. 많은 사람 중에 여섯 명 안에 들었다.
그치. 얼마나 대단해.
이걸로 그냥 마음의 위안을 삼기로 했습니다.
진짜. 그래도 너무 잘했다.
이걸로서는 나의 모든 시험은 끝이 났고.
<laughs> 물을.
우와, 민석아 잘 먹을게.
야, 대박이다, 진짜.
맛있게 먹어.
이거 어떡했니?
고마워.
안녕하세요. 저예요.
아, 예쁘다.
오, 나 저렇게 아저씨인 줄 몰랐네.
우와. 언니 서, 내가 걸어 올라갈게. 관광을 가볼까요?
여기가 둘이가 찾는 네.
네. 맞아. 우리는 여기서 저녁을 먹을 거예요. 함부르크 왔으니 해산물을 먹어보겠습니다. 당신 주문해주시는 언니가 성격이 너무 좋아서 좀 이따가 유튜브에 출연이 가능하신지 물어봐야겠다.
저 아저씨 인상 쓰면서 되게 친절하다.
맞아.
어, 좀 약간.
That's a video.
아, 다시 비디오.
Yeah. Hi. Hi.
How are you?
잘 먹었습니다. 우리 모두 맛있는 식사였지요?
자, 이제 힘을 차려서 핫한
어, 이제 가는 거야?
응?
어, 나 완전
동네 가야 됩니다.
아, 핫한 동네.
갈 수 있을 것 같아.
오케이, 고고싱.
우반을 또 타야 돼요?
아, 또?
네, 한정거장이긴 한데
아, 분명 여기라 했잖아요. <laughs>
한정거장 걸어가긴 좀 춥잖아요.
아, 예. 우와, 대박.
왜 저래?
언니!
이유가
십구 금 탑이 이렇게 커요, 여러분. 이 친구, 이 친구 당당하게 들어가요.
저예요. 대박.
나갈까? 우린 이제 집으로 가자.
집에 가서 그거 조립도 해야 돼.
진짜 생각도 못했다.
야, 우리 맥.
이제 이래야 됩니다.
화이팅! 이게
거꾸로 했습니까?
이게 이렇게 됐어요.
두 단계는 취소하면 되지.
응. 죄송합니다, 친구들.
좀만 더, 좀만 더.
야, 너 웃지 마! 무서워. 잠깐만.
아니 너무 웃겨.
너무 웃겨.
준아 너무 웃기면 안 된다. <laughs> 나 웃겨서 진짜 못해.
앉을 수 있어. 카메라 앉을 수 있어.
잠깐만. 얘들아.
아.
나 지금 너무 내 집에 이게 생각. 와 잠깐만 내 집 맞.
귀여운 탱구들. 다 저기다가도 한번 웃어줄래? 아, 안녕! 너무 수고했어요, 모두.
오늘 하루도 감사합니다.
입시여행 끝! 하나, 둘, 셋!
나도 나오게 해줘. 날 편집하지 마라.
나는야 주니탱구 구독.